이렇게 고급스러운 음식을.
오늘은 블루베리 먹으면서 방송합니다.
오, 맛있다.
그냥 먹어도 포도주 마시면 납니다.
내가 봤을 때 블루베리 엄청 많이 씹어 먹는 것보다 훨 나아요, 이게.
저라면 두 박스를 시키겠네요. 배송비가 무료니까.
<laughs>
네.
블루베리 정도 되면 한 두 달쯤 먹으면 효과가 저는 나타날 거라고 봐요.
아, 이거 홍삼 같은 그런 효과 나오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홍삼보다 훨 낫죠.
아, 정말요?
낫다고 하면은 다른 분이 화를 내시니까요.
이따 어차피 안 드릴 테니까. 예.
지난번에 우리가 판 홍삼은 어떻게 된 거예요?
잠깐 잊어주세요. 예.
늘 그 복장에 A가 있는 우리 신민님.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신민입니다.
예, 맞아요.
아, 근데 이런 걸 얘기하면은 좀 이해가 저는 잘 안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법을 만들 때도 상반 구조적 입법 기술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를 주고 여기서 문제되는 부분이 있으면 일부를 좀 뺐고 또 뺏는 부분도 문제가 생기면 일부를 주고 이렇게 해서 균형을 맞추거든요. 대안을 제시를 해줘야 되잖아요. 못 들어오게 하려고 하게 되면 앞에다가 택배를 수령할 수 있는 수령함을 만들어준다거나 대안을 만들지 않고 자기들 불편만 있다고 무조건 안 된다는 거는 이해할 수 없죠.
네. 자, 근데
지금 조사단을 서울시에서 구성을 한다고 했는데 이 조사단 만들어달라고 진정을 넣었던 게 여성단체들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들어오라고 하니까 안 들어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김재련 변호사라는 사람이 기자회견을 영결식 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영결식 날 이틀 전인가요? 7월 8일인가? 그때 이 여성단체들한테 처음 이 사건을 전달해줬다는 거예요. 김재련 변호사가. 그럼 여성단체들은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사실상 모르는 상태에서 기자회견에 참여를 한 상태고, 그렇게 하면서 상대방의 여성단체이면 상대방 반론도 안 듣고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박 시장 측의 반론도 안 듣고 하루 이틀 전에 얘기 듣고 그냥 참여해서 나온 거죠. 그리고 박 시장을 아예 파렴치한으로 몰아가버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왜 조사단에 참여 안 하는 거예요? 정말로 책임 있는 자세라고 하게 되면 정말로 그 고소인의 피해를 진상규명하고 싶다면 이 조사단에 성실하게 참여해서 진실이 무엇인지를 밝히는데 일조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뭔가 이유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의심이 합리적으로 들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드리면 지금 김재련 변호사가 더 이상 증거가 없다고 그랬어요.
아, 그랬어요?
네, 텔레그램 그거 하나 빼고 증거가 없대요, 지금.
아, 그러니까 진짜 납득하기 힘들어요.
기자회견에서 첫 번째 기자회견에서 너무 많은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뭐 되게 애매하고 추상적이고 모호한 이야기들을 계속 꺼냈어요. 그러면서 한 말이 뭐 성추행을 했다, 침실로 끌고 갔다, 속옷 사진을 보냈다, 음란 문자를 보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 증거는 다 어디 갔냐고요. 다음번 기자회견 때 분명히 보여준다고 했잖아요. 지금 증거가 없대요, 본인이. 그리고 4년 동안 근무했다는데 서울시에서는 공식적으로 2년밖에 근무 안 했대요. 그럼 4년은 또 뭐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의 의혹을 이제 반대로 좀 풀어주세요. 마라톤 뛰었다고 하는데 마라톤 그 코치가 같이 뛴 적이 없대요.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 다 뭐냐는 겁니까? 도대체 어떻게 됐길래 이 상황 여기까지 왔냐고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고소인이요. 지금 돌아보게 되면은 오히려 고소인이 좀 불쌍해지는 면이 있어요. 김재련 변호사에게 놀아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이용당하는 측면이 있어 보이죠.
이 사람이 처음 기자회견에 왜 안 나왔을까? 그때는 저는 고소인에 대해 상당히 비판적인 생각을 했어요. 미투라며, 미투라고 알려놓고 나서 미투면 본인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공익적인 측면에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나 자신을 드러내는 용기, 그것이 미투인데 왜 나오지 않아? 그냥 아프다는 이유로 안 나온다? 이건 나 이해할 수 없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얘기하는 것으로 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런 정도의 문제가 과연 범죄를 구성하는지, 그리고 처벌의 대상이 될 수 있는지 그냥 알고 싶었을 뿐이고, 그리고 만약에 그것이 가능하다면 시장님한테 사과 한마디만 받고 싶었다.
맞아.
지금 이게 고소인의 주장이란 말이에요.
아, 그런데 사람을 죽여?
그러니까 고소인 입장에서
모든 문제는 우리나라 전체가 김재련 변호사한테 다 놀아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성단체도 저는 놀아났다고 생각을 해요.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언론 마찬가지고.
네, 민주당도 막 사과하고 개인 의원들 사과하고, 근데 여성단체는 하루 이틀 전에 듣고 상황 파악도 안 된 상태에서 그냥 들러리하고 얼굴 마담 섰다가 지금 조사단 참여도 못하고 있어요. 근데 재밌는 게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사준모라는 애들이 이것도 진정 넣었어요. 인권위에다가. 넣었는데 취하를 했거든요. 취하를 한 이유가 뭐냐면 김재련 변호사가 나는 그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 진정 넣은 조사에 나는 응하지 않겠다. 이렇게 해서 취하를 했어요. 그럼 결국 김재련 변호사는 지금 더 이상 아무런 움직임이 없고요. 엊그저께부터 시작해서 박원순 시장과 관련된 모든 언론 보도는 다 내려가 버린 상태입니다. 그럼 지금 잠깐 얘네들의 장난에 모두가 놀아난 이런 상황인데, 전 이제 어쨌든 우리가 여기를 거쳐오는 과정에서 형사처벌이라는 것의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고, 왜 거기서 가장 중한 죄가 사형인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피고소인이 죽었는데 이것도 2차 가해라고 말했어요. 침묵하는 사람들도 2차 가해라고 말했어요. 김재련은. 진실을 밝혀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2차 가해하는 자들이라고 말했어요. 사법 절차를 준수하자라고 해도 2차 가해라고 말했어요. 무죄 추정의 원칙을 주장하면 2차 가해라고 말했어요. 우리 모두에게 꿀먹은 벙어리가 되고 당신 말만 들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당신이 밝히세요. 증거를 대세요. 우리는 사과도 했고 당신 원하는 대로 다 했으니까. 그리고 성에 대한 가치관과 기준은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 대법원 판결에서 형사 판결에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법률적으로 정립되지 않은 용어까지도 쓰고 있어요. 지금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이런 우리 사회 혼란스러운 이런 문제를 건들 거라고 한다면 2차 가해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세요. 그래야지 우리도 주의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이래도 2차 가해 저래도 2차 가해 그러지 말고 기준을 제시하세요.
예. 네, 그래서
그러니까 편향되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게 색깔 안경을 쓰고 이렇게 바라보게 지금까지 돼왔던 건데요. 이게 다시 중심을 잡고 한번 생각을 종합적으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선 강용석 씨, 박 시장님 주변 분들에 대해서 뭐 고발한 거 뭐 있었죠? 그거 취하지 마세요.
제발 그냥 두세요. 네, 사준모처럼 취하고 도망가지 말고 그냥 두시라고요. 진상규명 해보자고요. 제발. 네, 가자고요. 지금 보시면 지금 젠더 특보라고 했던 이 임순영 씨가 사퇴를 하고 사임하고 나갔어요. 지금. 그죠? 사직하고 나갔습니다. 지금 등장 안 하고 있어요. 이 사람은 왜 그럴까요? 합리적 의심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 사람은 여성의 전화에 있었던 분이에요. 그 기자회견했던 사람이랑 오랫동안 동료였어요. 10여 년간.
음.
그 동료가 걱정되지 않을까요? 이 젠더 특보는 사실을 알고 있지 않을까요? 지금 말을 하지 못할 뿐이에요. 근데 이 동료 여성단체에 있는 분이 거기 이렇게 등장을 했기 때문에 이후에 대책을 만들려면 지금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일 수밖에 없고요. 이 기자회견장에 극우 유튜버 신의 한수 등만 들어가고 왜 진보 유튜버들 전부 막았어요? 왜 아무도 못 들어오게 다 막았어요?
맞아. 그 부분도 이상하더라고.
이상하잖아요? 왜 극우 유튜버만 들어가요? 이건 다 뭔가 이상한 조짐들이 계속 있어 왔잖아요. 그리고 결국 제일 중요한 건 고소인이에요. 고소인과 박 시장님이죠. 고소인은 원치 않은 상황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이 원했던 상황, 자신은 공개되기 싫었던 거예요. 공개되기 싫었고 그냥 궁금했을 뿐이에요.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지. 근데 김재련 변호사가 이거 기자회견하고 이렇게 하고 고소해야 된다라고 얘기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알고 보니 일이 너무 커진 거예요. 지금. 자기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지금 아닌 겁니다. 결국 본인의 신분이 노출되고 2차 가해를 가하고 있는 것은 김재련 변호사입니다.
그러니까 김재련이 그래서 밑밥을
최근에 이 사건 이후에 뭐 여러 개 우리나라에는 1,000개가 넘는 공공기관들이 있습니다. 공공기관 그리고 공무원 조직 내에서 성희롱이나 성추행이나 이런 성폭력 사건들이 계속 뉴스에서 보도가 되고 있어요. 그걸 다 박 시장님하고 엮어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의도입니다. 그런데 이 공무원 조직이나 공공기관 내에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고 가장 앞장서서 싸웠던 분이 바로 박 시장님이에요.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젠더특보 이런 것도 다 세우고 했던 분이 이분입니다. 우리는 좀 이제는 균형을 갖고 생각을 해봐야 되는, 페미니즘 좋습니다. 페미니즘이 있으면 휴머니즘이라는 것도 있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인간의 도리라는 거, 그런 거 우리가 놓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고소인의 인권, 네, 좋습니다. 피고소인의 인권도 무죄 추정의 원칙까지 말하지 않겠습니다. 피고소인의 인권도 인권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존중받을 수 있는 권리, 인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
한동훈이랑 이동재랑은 뭐 서로 막 모르는 사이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사실 엄청나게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고 밖에는 안 보이는 사정들이 되게 많아요. 우선은 한동훈을 만나고 다음날 이동재는 편지를 쓰기 시작해요. 이철 대표에게. 그리고 5번을 막 이틀 3일 단위로 계속 씁니다. 계속 협박을 합니다. 저도 전문을 내용을 편지를 다 봤는데 이건 분명히 협박이에요. 그걸 5번 연타로 내리는데 한동훈 만나고 다음날 편지 쓰기 시작하고 그리고 그 편지 썼던 것을 다시 한동훈 만나서 일일이 설명을 해요. 마치 보고하듯이 하나씩 하나씩 다 설명을 해요. 그리고 한동훈이 지금 KBS 상대로 고소한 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채널 A가 있어요. KBS가 있어요. 둘 다 똑같은 소리를 했는데요. 채널 A는 고소를 안 하고요. KBS만 공격해요. 왜냐면 채널 A 쪽에는 이동재가 있거든요.
투명하네.
그러면 왜 자기 편이 아니면 공격을 했어야죠. KBS를 고소하듯이 채널 A도 한동훈은 고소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나랑 이동재를 계속 엮어서 얘기하고 있으니까 채널 A가.
그러니까 채널 A가 아니.
근데 이게 뭐 녹취만 가지고 밝혀질 수 있는 문제는 사실 아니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녹취록을 보면 중간 생략, 중간 생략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거기에 무슨 내용이 있었는지 우리는 몰라요. 우리는 사실 공개되어 있는 녹취록 하나를 가지고 평론을 하고 추론을 하고 있는 건데요. 근데 지금 이 김동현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검찰 고위직과 연결하여, 예, 이 이동재 쪽에서는, 한동훈 쪽에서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죠. 자신과 공모했다라는 영장 청구서 내에 그런 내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표현을 넣느냐? 검찰 고위직과 연결하여 협박하였다고 의심할 만한 자료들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이 영장 재판부에서는요, 이 외에도요, 녹취록이 더 있을 거고요. 여기서 지금 추정되는 게 누구냐면 백후배예요. 백 기자. 백 기자는 이 불똥이 자기한테까지 뛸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얘는 같이 움직인 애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냥 이동재 따라다닌 후배예요. 갔다가 그냥 녹취하고 한 것뿐이고, 그 얘는 핸드폰에 그게 그대로 다 남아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재밌는 게 그 100.
최강욱 대표가 이렇게 말을 한 거는 이제 게임은 끝났다라는 전제를 깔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지난번까지만 해도 검사장 회의는 존재하지 않는 기구인데 왜 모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분이란 말이죠. 사실 이건 이제 검사장 회의를 지금이라도 모여서 이제는 어떻게 나가야 될 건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는 이 사건은 끝났다. 이게 왜 이 사건은 끝났다 생각을 저는 왜 최강욱 대표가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생각을 하냐면요. 지금 주진우 변호사의 움직임을 좀 잘 보세요. 이동재 기자의 변호인인 주진우 변호사. 이 주진우 변호사는 이동재가 구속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몸부림을 쳐왔던 사람이에요. 그렇죠? 진상조사단도 뭐 하자 뭐 이러면서, 전문수사조사단도 하자 이러면서 계속 몸부림을 쳐왔던 사람인데 지금 결국은 이동재가 구속이 됐습니다. 근데 구속이 됐는데 여기서 이동재를 위한 변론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한동훈을 지키려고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이 주진우는 이동재같이 어린이가 쓸 수 있는 변호사가 아닌데 한동훈이가 붙였겠지?
그렇죠. 동훈이 오빠가 꽂아줬겠지?
사실은 한동훈이의 첩자 아닐까. 근데 이동재가 뚫리면 한동훈한테 가게 되고요. 한동훈이 뚫리면 윤석열한테 가게 돼요. 그럼 맨 앞에 이동재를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여기다가 주진우를 갖다 붙여요. 엊그저께 나간 사람을. 그러면 소통이 계속되죠, 검찰 내랑. 이렇게 했는데 결국 추미애 장관 때문에 실패를 했어. 그래서 결국 구속영장까지 나와버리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되도 않는 불고분리 원칙을 주장을 해요. 불고분리 원칙이라는 게 고하지 아니하면 심리하지 않는다. 두들겨라 그래야 말해줄게 이거예요. A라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면 재판부는 A만 얘기해야 되는데 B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단독 범행이라고 영장 청구서에는 되어 있는데 왜 공범인 것처럼 얘기를 하느냐. 지금 이 부분을 아니 왜 이동재를 구속했어요가 아니야. 왜 공범이라는 게 써 있어? 이거를 얘기하는 요 표현. 공범이라는 표현은 아니지만 검찰 고위직과 연결하여 요 문구요. 요 워딩 빼달라는 거예요. 이게 들어있으면 한동훈이 문제가 되거든요. 지금 이 주진우 변호사가 이상한 움직임을 보이는데요. 이 불고분리 원칙은 이만큼 준비했잖아. 주진우 변호사 논리는요. 제가 10분이면 아예 박살 낼 수 있고요. <laughs> 그다음에 실형 가능성이 적은 강요미수 혐의로 구속시킨다. 사례 찾아보니까 다수 있어요. 예, 실형, 금고 이상 실형 아니면 뭐 구속 못 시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근데 결국 제가 봤을 때 이동재 잘 생각해봐라. 지금 박 시장님 사건에서 고소인이 김재륜 변호사한테 이용당하는 느낌 너도 받을 거야. 그런데 이동재 너도 지금 주진우한테 지금 이용당하고 있는 느낌을 나는 받거든.
근데 안타깝게도 이동재는 이 방송을 못 봅니다.
그러니까 이동재 네가 이철 대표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 절대 옆에 있는 변호인을 믿지 마세요 라고 너는 편지 받았었다. 변호인을 믿지 말라고. 내가 너에게 돌려줄게. 너의 변호인을 믿지 마. 네 변호인이 아니야.
그러니까 고소 당할 때 그랬을 거 아니야. 내가 최고의 변호사를 붙여줄게.
그러니까 <laughs> 지가 쓸 수 없는 금액의 변호사가 갑자기 와.
따끈따끈한 전관예우, 막 퇴직한
아.
내 게 아닌 걸 갖고 있으면 위험해.
따끈따끈한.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것처럼 법원은
하고 계속 짝짝꿍 짝짝꿍 말을 맞추면서 움직이면은 해볼 만한 거죠. 자기가 수사를 해왔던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나가겠다고 한 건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이동재가 잡혀버렸어요. 그럼 이동재가 말을 못 맞추는 거야. 말 못 맞추면 지금 자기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이 된 거죠. 지금 이 검사라는 사람이, 한동훈이 검사라는 사람이요. 세 번째나 계속 출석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행동은 계속 언론 플레이예요. 계속 언론 플레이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어떤 느낌이 드세요? 계속 피의사실 공표하고 그렇게 그 일을 맡아왔던 사람이라는 느낌 드시죠? 법률가가 법적인 문제를 법률적으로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언제나 이렇게 언론 플레이를 가지고 짝짝꿍 치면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거예요. 이번 주 금요일입니다. 이번 주 금요일이 수사심의위원회 날이거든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5일밖에 안 남았어요.
이것도 검사가 가지고
이 지금 기자협회에서 이동재 기자 구속에 대해서 언론의 자유 침해, 전대미문의 사건 이런 주장들 비판 성명을 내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언론의 자유 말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우리 헌법 21조에 있는 거. 근데 언론이든 출판이든 결사든 집회든 뭐든지 간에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자유가 인정이 되는 거지, 법의 테두리를 벗어나는 자유라는 건 존재할 수 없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동재는 범죄를 저지른 것이기 때문에 언론의 자유라는 얘기를 꺼내지 마셨으면 좋겠고, 정말 자기의 소속 기자협회 소속 기자들을 보호하고 싶은 것이라고 한다면 이 문제뿐만 아니라 KBS 기자 고소당한 부분도 성명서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이 수사심의위원회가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래도 순조롭게 잘 진행을 해왔어요. 추미애 장관의 도움도 지원 사격도 있었고, 이렇게 하면서 뭐 감찰부장도 뭐 열심히 해줬고, 서울지검장도 열심히 해줬고, 계속 싸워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마지막 매듭을 지어야 되는 곳이 결국 수사심의위원회인 것 같아요. 특임검사 날라갔죠. 본부 날라갔죠. 그 조사 그 날라갔죠. 이제 이거 하나로 모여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이게 이동재하고 한동훈하고 이 두 개 사건을 병합해서 수사심의위원회를 진행을 하기로 지금 했기 때문에 한동훈도 들어올 겁니다. 한동훈도 수사심의위원회 신청을 했던 사실이 있고요. 그러니까 금요일까지 계속 버티려고 할 건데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요. 그 형사소송법에 따르게 되면 지금 구속영장까지 필요 없고요. 체포영장 바로 발부 받아가지고, 예, 한동훈 연구요원이죠. 예, 검사장이라 부르고 싶진 않고요. 예, 연구요원, 예, 체포해서 위원, <laughs> 네, 체포해서, 예, 수사를 오늘 내일 안에 시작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위원.
근데 지금 현재 일선
이제 걱정되는 건 여기서 만약에 이재용 때처럼, 그러니까 사실 이재용 때부터 이 수사심의라는 게 우리한테 이제 귀에 들리기 시작했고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한 건데, 이재용 때처럼 그런 식으로 수사하지 말고 기소하지 말고 이런 식의 입장이 나와버리면은 이제 정치적으로 휘말릴 수 있기 때문에 현재까지 온 대로 마무리를 좀 깔끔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 따르면은, 예, 빨리 체포를 해서 수사를 해서 어느 정도 자료는 좀 가지고 들어가야지, 예, 수사팀 입장에서도 요번에는 뭐 기소하지 마라, 수사하지 마라 그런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이동재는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파면하고.
니네가 지금 의리로 뭉친 게 아니잖아. 니네끼리 이해관계로 뭉쳐 있었던 거야. 근데 지금 누가 먼저 등을 돌렸냐면 지금 한동훈이 먼저 등을 돌렸어. 지금 주진우 변호사를 통해서. 지금 이걸 단독 범행으로 가버리면 니네 변호인이 지금 너 단독 범행이라고 얘기하고 있거든. 너 이렇게 하면 너 독박 쓴다. 이거 5년 이하의 지금 3천만 원 이하 벌금이거든. 그런데 또 독박 안 쓰려면은 빨리 실토해. 실토하고 있는 그대로 해서 수사심의위원회 가갖고 있지. 너 형량 낮추는 데 집중해.
그러니까 이게 방송보다 빨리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그거.
지금 이렇게 지방 전체적으로 전 국토의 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지방을 발전을 시킨다라는 문제는요. 사실 이 세종시 문제하고 나머지 문제하고 저는 이렇게 나눠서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이게 2002년도에 노무현 대통령 대통령 선거 출마할 때 이런 공약을 내놨었고, 그때 처음 신행정수도법을 만들었잖아요. 이게 위헌 결정이 나와서 좌초가 되면서 충남 연기군 공주시로 이전하려고 했던 게 실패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법을 만든 게 행복도시법이에요. 행정중심복합도시, 이걸 행복도시법이라 부르는데 약칭으로 이게 나와서 세종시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이게 사실 그만큼의 분산 효과를 내지를 못했어요. 내지를 못한 이유가 교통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교통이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발달이 잘 돼 있어. 그러니까 내려가면은 자기들도 같이 따라 내려와야 되는데 서울 집을 안 팔아요. 서울에 있는 집은 집값이 상승할 것을 원래 서울에 있던 사람들이잖아요. 상승할 거니까 우선 도. 그리고 거기 가서 그냥 뭐 원룸에 살든지 아니면 뭐 집을 사든지 전세를 들든지 거기서 일을 하는 거예요. 이 집은 포기를 안 하는 거죠. 또는 그냥 서울에서 KTX 타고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들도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사람들을 내보내려고 이주를 시키려고 하는 목적도 분명히 있었는데 우리나라 교통이 너무 발달이 돼 있다 보니까 그만큼의 효과가 안 나온 거예요.
예, 아까 그 나주혁신 소리들 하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놓고 추미애 장관, 예, 지금 이제 박원순 시장하고 이재명 지사, 추미애 장관 그린벨트 해제 반대하는 대표적인 분들이에요. 그린벨트 해제는 오늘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이제 얘기를 했지만은 절대 하면 안 되는 짓입니다. 필요도 없고 이건 상식적인 부분이거든요. 무슨 문제냐면은 잘 생각을 해보세요. 그린벨트가 뭐죠? 우리나라가 박정희 정권 때 처음 가지고 이제 도입을 했던 건데요. 그린벨트라는 건 도시를 만들고 나면 바깥쪽에다 한 2km 정도 이렇게 테두리를 치는 거예요. 더 이상 도시가 확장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도시의 무질서한 확산을 방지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도시국가라고 부르는 홍콩, 싱가포르 두 개 빼고 우리나라만 전 세계에서 도시화율이 90%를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우린 더 이상 도시를 만들면 안 되는 나라예요. 분산을 시켜야 되는 것이지 이 그린벨트 풀어서 도시를 더 확장시킨다고? 망해요, 망해요. 이러다 망한 게 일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도시국가에서나 가능한 정도의 도시 집중화가 지금 이루어져 있는 상태예요. 더 이상 도시 늘린다고 그린벨트 푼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그 경기도 안에서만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그러면 경기도를 벗어나면은 못하는 거냐 뭐 이런 식의 문제가는 아니고요. 사실은 조례를 가지고 CCTV 설치를 의무를 부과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자치법 22조 단서에 보면 의무부과나 권익 제한에 대한 문제는 반드시 법률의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회에다가 이렇게 이재명 지사 노력을 하는 게 CCTV를 조례 가지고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못 되기 때문에 국회가 좀 맡아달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경기도 의료원 TBS도 완전 맛이 갔어, 지금.
근데 이 인터뷰는 사실 원래 평소에 이재명 지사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약간 스텝이 꼬였다 이런 느낌을 분명히 주기는 줘요.
그런데 법률가들이 보통 답변을 할 때 그냥 원래 원칙을 먼저 던지고 그 다음에 예외 상황에서는 이렇게 합니다라고 설명을 하는 방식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당연히 당헌에 따라서 무공천으로 가는 게 맞고, 하지만 당원들의 동의가 있고 국민들이 인정을 해주고 한다라면 거기다 이제 석고대죄라는 것을 살짝 올려놓은 것밖에 없고요. 예외적 상황이 충분히 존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한 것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부분은 아닌 것 같은데, 뭐 제목 장사에서 좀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김현정이 좀 어떤 캐릭터?
네. 요거는요, 이 당헌도 규범입니다. 당헌도 규범이고 법을 적용하는 거랑 동일한 방식으로 갑니다. 법을 적용하는 건 3단 논법에 따르게 됩니다. 제일 먼저 사실을 확정해요. 그 다음에 요건을 해석하고 사실을 확정하고 요건을 포섭을 합니다. 우리 그냥 3단 논법 아는 거랑 똑같아요. 네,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사람은 죽는다. 사람은 죽는다. 소크라테스 사람이다. 소크라테스 죽는다. 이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사실 확정이에요. 사실 확정. 지금 박 시장에 대한 문제가 과연 이 요건에 해당하는가? 중대한 그런 범죄 비리를 저지른 것에 해당하는가? 현재 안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요건에 적용이 안 되는 상황인데 이걸 들고 자꾸 당원 당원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저는 출발이 틀렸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만약 지금 박 시장이 정말 그 정도 상황이 맞다라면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당헌 개정이에요. 당원들이 인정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당헌은 우리는 국민이 헌법을 만들시 당헌은 당원이 만드는 거예요. 당헌 개정해서 출마시키면 되는 겁니다. 만약 이것도 하기 힘들다, 부담스럽다 그러면 지금 김두관 의원 얘기한 대로 여성 후보 내면 되는 거예요. 그 문제 때문이었잖아요, 양쪽 다. 여성 후보 내면 되는 거고, 아니 이것도 못하겠다 그러면 그냥 열린민주당에서 후보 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대한 문제에서는 당론이 결정되기 전까지 개인 의원들 함부로 좀 말 안 했으면 좋겠고요. 그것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고, 지금 이 출마시키는 문제도요. 생각해보세요. 미래한국당 만들어졌을 때 우리 더불어시민당 만들었어요. 그때 안 만들었으면 지금 어떤 상황이 됐겠습니까? 그리고 원리 원칙도 중요한데요. 소원칙주의에 빠져갖고 우리가 대의를 잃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딱 그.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한 말은 지금 또 하나도 안 맞아요. 성남시장 때 수당, 청년수당 준 건데 경기지사 때라고. 경기지사 때 준 거는 긴급재난공제. 지금 이 돈이 지금 복지회관 짓는 거랑 아무 관계 없는 거고, 병원은 네가 없앴고. 뭐야 이게? <laughs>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엉망진창이네.
또 생각 없이 페이스북 쓰셨구만. 선배님 자중하십시오.
그러니까 이게
네. <laughs>
이 고대 찌끄러기들 진짜.
우리 짜지자.
아, 어떨?
<laughs> 짜지자.
모른 척해. <laughs>
<laughs>
에이, 물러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